오늘 읽으신 본문 사무엘상 23장 1절로 14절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사건이 해석되고 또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은혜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읽으신 본문 말씀은요, 이 다윗이 여호와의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그일라라고 하는 곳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고 그일라 주민들을 구원합니다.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사실을 안 이 사울이 그곳을 에워싸려 하자 다윗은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라고 하고 여호와께 물어서 그일라 사람들이 자신을 배신하게 될 것을 알게 되고요. 다윗은 이제 그일라를 떠나서 광야로 피하게 되는데, 오늘 14절 말씀 보니까 다윗이 광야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서 5절 말씀은요, 이 다윗은 이 그일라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 타작 마당을 빼앗겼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듣고 지나치지 아니하고 그들을 구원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1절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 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더라. 아멘. 예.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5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예. 그일라라고 하는 곳은요, 다윗이 머물고 있었던 약 아둘람 굴에서 약 5km 정도 남쪽에 떨어 있던 성읍인데요. 블레셋에 가까운 구릉지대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둘람에서 한 400여 명의 사람들과 함께 있었는데 블레셋과 가까운 그일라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자기의 타작마당을 다 점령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 사울이 이 다윗이 그들을 치는 그런 장면인데요. 중간중간에 보니까 2절에 보니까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또 4절에 보니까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형편도 어렵잖아요. 그죠? 예, 원통하고 또 빚진 자들 또 애통한 자들이 모여서 다윗과 함께 있었는데 또 피난 중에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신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의 소리를 지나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이 우리를 도와달라고 그러면 아이, 내 코가 석자인데 무슨 너까지 도와주냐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또 중요한 점은 뭐냐면 자신이 할 수 있다고, 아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역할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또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을 또 밀어붙이고 또 자기 생각을 쫓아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성령의 내적인 음성을 쫓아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내 어려움에 갇혀 있지 않고 다른 사람의 고통에도 관심을 갖고 그들을 도우면 하나님이 내 형편을 책임지시고 돌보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죠. 그죠? 내가 어려워도 다른 사람을 향해서 내 마음이 열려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내 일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꼭 하나님의 뜻을 묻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기도하면서 이런 형편이 있고 이런 사정이 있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서 우리가 큐티 말씀을 펴고 또 그런 생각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한다면, 기도하고 이렇게 한다면 우리의 신앙이 다윗과 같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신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6절에서 9절 말씀 보면은요, 이 다윗은 블레셋을 쳐서 물리쳐서 사울을 돕지만, 이게 블레셋은 결국 누구의 대적이냐면 사울의 대적이죠. 간접적으로는 사울을 위해서 일한 것, 그러니까 직접적으로는 그일라 주민들을 위해서 일했지만 결국은 이스라엘 전체의 대적인 블레셋을 물리쳤기 때문에 결국은 사울을 돕는 일이었지만, 사울은 이 소식을 듣고 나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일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일라 성을 다 에워싸가지고 그냥 그일라 주민과 더불어서 다 죽여버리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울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있습니다. 그래서 7절 말씀 보십시오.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참 다윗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데요. 사울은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이게 맞아요, 틀려요? 예. 사울에게 다윗을 넘기셨습니까? 이것은 누구 생각입니까? 자기 생각이지요. 자기 욕심에 의해서 다윗을 죽여야 되고 나의 정적인 다윗을 죽여야 되는데 그것을 마치 하나님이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이제 적절한 기회를 주셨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심령이 어두워지고 악령의 영향을 받는 이 사울의 모습은요, 참 그런 헛된 말, 망령된 말까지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믿음의 말 같고 그를 따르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사울이 정말 하나님이 그 다윗을 붙이셨구나 라고 하면서 믿을 수도 있죠. 거짓된 말에 믿을 수도 있지만은요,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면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뜻대로 하는 사람, 자기의 욕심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람이에요. 이건 신앙이 아니고 믿음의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은 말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행동을 보고 평가해야 된다는 것 여러분 아시죠? 사람 말을요, 아무리 미사여구를 통해서 좋은 말하고 믿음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그 사람의 인격을 판단할 수 있어요. 사람이, 그러니까 나무도 뭐를 통해서 한다고요? 열매를 통해서 아는 것처럼, 아, 이 나무 뭐 사과나무구나, 사과 열매를 통해서 아는 것처럼 우리의 사람의 인격도 말을 통해서 아는 게 아니라요, 사람의 행동을 보고 그 됨됨이를 보고 우리가 그 사람을 평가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반면 다윗은 하나님께 물으면서 왔는데도 상황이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때 다윗은 또 한 번 하나님의 뜻을 묻는데 자신에게 도망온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에봇은 세마포로 만든 제사장 상의인 것인데요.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에봇을 가져오라 요청하고요. 하나님의 뜻을 구체적으로 또 묻습니다. 포위하여 온다면 무조건 도망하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때조차도 하나님 앞에 묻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어쨌든 우리가 혼자 알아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우리가 생각하지만은요, 성령 충만한 것은 뭐냐면 사소한 문제조차도 주께 물으며 그 뜻을 구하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요즘 교회차가 지금 문제가 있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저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물으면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여러 생각들도 듣고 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전에 같으면 그냥 가서 카센터 가서 그냥 고치고 할 텐데, 이번에는 좀 말씀 묵상하면서 신중하게 하나님의 선하신 방향을 또 인도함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하나님 앞에 물어야 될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혼자 스스로 결정하는 사울과 같이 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사소한 문제도 묻고 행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10절에서 14절 말씀 보시면은요, 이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그일라를 어디로부터 구원했냐면 블레셋으로부터 구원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만약에 사울이 이 다윗을 치러 그일라 성에 올 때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을 배신하고 이제 다윗을 사울에게 내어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예, 그래서 10절 말씀 보시니까 10절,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0절, 11절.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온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계속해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물어봐요. 또 이 12절도 한번 같이 읽습니다. 12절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그래서 결국은 이제 도망을 가게 되지요. 그죠? 사울이 올 수 없는 곳으로 피하여 도망을 가게 되지요. 그래서 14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광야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예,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보호하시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참 그일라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참 힘들 때 참 타작마당을 점령했다는 이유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쳐달라는 이유로 도움을 줬는데도 이제 다윗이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에 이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을 보호해주지 않고 사울에게 넘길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일이 일어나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미리 알려주셨어요. 그죠? 그일라 사람들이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사울에게 너를 넘겨줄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은요, 우리 일상, 인생, 일상 가운데서도 많이 일어나고 이 때문에 우리가 많이 힘들어하는 문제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에게 도와줬는데 내가 어려울 때 도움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외면을 당한다고 하면 이 그일라 주민에게 배신을 당한 다윗과 같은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도 동일한 상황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런 말 있잖아요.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만약 도와줬어도 그것을 기대하지 말고, 왜냐하면 기대하면 기대하는데 또 그 내 마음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 마음의 상처가 크기 때문에, 배신의 아픔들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런 인생의 슬픔을 우리 주님이 미리 말씀해 주시니 성도의 인생은 결코 슬프지 않는다. 그래서 도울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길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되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가 배신을 당한다 할지라도 나를 늘 인정해 주시고 또 나의 편이 되어 주시고 나를 늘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결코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께 묻는 축복이라고 하는 이연서님의 큐티인 묵상 간증입니다. 첫째 딸은 어릴 적부터 매일 밤 강도, 납치, 살인 등 흉악한 사건이 일어날까봐 불안해했습니다. 그 정도가 지나쳐 초등학교 4학년 때 심리검사를 받았는데 기질적으로 예민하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후 저희 부부는 여호와께 묻고 또 물은 다윗처럼 교회 공동체에 이 사실을 나누고 딸의 양육에 대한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지체들의 권면을 따라 딸을 양육하니 아이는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어느덧 첫째는 중학생이 되었고요. 그런데 작년에 딸이 예술고등학교에 가기를 원해서 저희 부부도 어렵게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딸은 6개월도 지나지 않아 예고 입시 준비가 너무 힘드니 그만두겠다라며 까탈을 부렸습니다. 또한 선생님과 발레 작품을 준비하며 교습받는 시간이 힘들다고 짜증을 내며 제게 같이 있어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매번 아이 곁에서 아이의 감정에 요동되지 않고 중심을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의 처방을 따라 아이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약도 먹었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이렇게 힘든 과정을 겪는 아이를 지켜보는 것에 지쳐만 갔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하나님께 잘 물으며 왔는데 더 힘들어지기만 하니 속이 많이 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10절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라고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로 나 때문에 딸이 수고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아이의 정서적 안정만 우선시하느라 아이가 조금만 힘들어해도 편의를 봐주면서 흔히 겪는 불편한 상황조차 인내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또 아이의 진로에만 관심을 두고 믿음 생활에는 무관심한 제 잘못도 보게 되었습니다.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라는 오늘 마지막 절 말씀처럼 이제는 저희 가족도 날마다 주께 묻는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주권과 보호하심의 은혜를 덧입기를 기도합니다. 적용하기 두 딸의 믿음 생활에 관심을 갖고 일주일에 3번 이상 같이 큐티하겠습니다. 자녀들의 일상을 남편과 공유하고 자기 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다윗과 또 다윗의 이 하나님께 묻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하나님 배우고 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평소에 주님께 묻지 않고서 자기 내 생각을 따를 때가 많은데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저희들, 또 그것이 우리의 습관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게 하시고, 특별히 주위 사람의 문제가 있을 때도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로 우리 인생 가운데서 우리가 사람이 믿음의 대상이 아니고 또 사랑의 대상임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도움을 주었을지라도 하는 배신을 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늘 깨달으면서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시요 하나님만이 나와 함께 하시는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임을 기억하면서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온전히 100% 오로신 주님만 믿고 따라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문제를 놓고 늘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의 일상적인 삶보다는 그들의 믿음 생활을 우선시하게 하시고 우리가 나누는 큐티들을 함께 공유하며 또 함께 큐티할 수 있다면 큐티할 수 있는, 그래서 그들의 믿음이 하나님께 있는 그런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